누구나 한 번쯤은 살면서 후회하는 순간을 마주하게 된다. 그리고 그런 순간에 접어들면 누구나 한 번쯤은 그 순간 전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곤 하더라. 타임머신이 있어서 그 순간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러면 다른 선택을 했을 텐데 하고 말이다. 나 역시도 정말 돌아가고 싶은 그런 순간이 있다. 아마 우리 영상을 오랫동안 본 구독자분들은 이 새끼 또 결혼 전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하겠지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아니다. 나는 결혼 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것이 아니라 부사관을 지원하는 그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다. 왜냐면 부사관을 지원했기 때문에 강원도 고성으로 배치가 되었고, 강원도 고성으로 배치가 되었기 때문에 지금의 아내를 만나, 그리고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 공부가 정말 필요했구나라고 느꼈을 때, 사고를 당하고 나니 안전장비는 꼭 필요했구나라고 느꼈을 때, 결혼 생활을 하고 나니 역시 결혼은 죽기 전에 해도 이르구나 라고 느꼈. 그러나 그렇게 돌아가고 싶다고 생각이 드는 순간은 사실 이미 늦은 시간이기도 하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다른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이미 지나간 과거는 어쩔 수 없지만 적어도 앞으로 다가올 미래는 어느 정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를테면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 안전장비 대신 반팔티, 반바지만 입고 바이크를 타고 나가려고 할 때 그 순간 미래에 사고가 난 나에게로부터 지금 이 순간으로 다시 돌아온 거라고 생각을 해보자. 미래에 사고가 난 나에게로부터 아, 그때 덥더라도 안전장비를 다 착용했으면 지금 이렇게까지 다치지는 않았을 텐데 라고 미래에 사고가 난 나에게로부터 다시 한번 기회가 왔다고 생각을 해보자. 앞에 차량 흐름에 막혀 무리한 과속 추월을 하고 싶을 때도 미래에 사고가 난 나에게로부터 아, 그때 답답하더라도 조금만 참을걸. 그럼 이렇게까지 다치지 않았을 텐데 라고 미래에 사고가 난 나에게로부터 다시 한번의 기회가 왔다고 생각해본다면, 그러면 이미 후회한 시간을 되돌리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앞으로 다가올 후회를 예방할 수는 있다. 그러면 이미 사고가 난 시간을 되돌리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앞으로 다가올 큰 사고 정도는 대비할 수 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을, 바이크 시동을 거는 이 순간을 미래에서 그토록 후회했을 그 순간이라 생각해보고 그래서 다시 얻은 기회라고 생각해보자. 아, 그때로 돌아갔으면 좀 더 나은 선택을 했을 텐데 라고 후회하지 말고 그때로 돌아왔다고 생각하고 지금 올바른 선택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 생각한다. 나는 병원에서 근무한다. 정말 하루에도 수십 건의 교통사고 환자들과 마주하고 정말 하루에도 수십 번 후회하는 환자들과 마주했으며 그 환자들에게 이런 말을 자주 듣곤 한다.
그때 과속하지 말걸. 그때 조심히 다닐걸. 그때 신호위반은 하지 말걸. 그때 음주는 하지 말걸. 그때 양보할걸. 그때 이혼할걸. 나는 그 모습을 보고 이 모습은 미래의 내가 지금 현재의 나에게 보내는 메시지라 생각한다. 그래서 나는 바이크를 타기 전 안전장비는 반드시 착용하고 바이크 주행 간에 과속은 절대 하지 않으며 오버주행도 절대 하지 않으려고 한다. 물론 뻥 뚫린 도로를 보면 한 번씩 감고 싶은 마음도 이해한다. 꽉 막힌 도로를 보면 차 사이나 갓길로 가고 싶은 마음도 이해한다. 와인딩 코스를 보면 눕히고 싶은 마음도 충분히 이해한다. 그러나 항상 생각해야 한다. 미래에 사고가 난 내가 지금 이 순간으로 다시 돌아와 한 번의 기회가 더 생긴 거라고. 그래서 지금 조심해야 하고 지금 지켜야만 하고 지금 대비를 해야 한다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은 내가 언젠간 돌아오고 싶은 그런 순간이 될지도 모른다고. 나는 항상 이런 생각을 가지며 바이크를 탔다. 그 결과 나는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바이크를 타면서 단 한 번도 사고가 없었기 때문에 단 한 번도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후회를 한 적은 없었다. 물론 부사관 지원한 것만 빼면 말이다.